홈팀 부산의 오늘 선발 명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영민 골키퍼, 구현준, 모라이스, 정호정, 권진영, 이규성, 고경민, 임상협, 박준태, 김문환, 그리고 최전방에는 루키안입니다. 원정팀 대전의 선발 명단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기용 골키퍼, 김태은, 장준영, 윤신영, 박재우, 조상범, 이호석, 황인범, 레반, 크리스찬, 정민우입니다. 양팀의 K리그 챌린지 이천십칠 십오 라운드 부산 아이파크 대 대전 시티즌의 맞대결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편에 부산, 화면 오른편에 대전입니다.
오늘 경기 직전에 물을 아주 어, 평소보다는 조금 많이 뿌린 구덕운동장입니다. 다른 팀들과 비교를 해서는요.
네. 대전의 공격 황인범!
아, 좋아요. 아, 네. 자, 오늘 경기 첫 번째 슈팅 황인범 선수 과감하게 시작합니다.
전방으로 깊숙하게 때려 넣었습니다. 레반, 레반, 레반!
자, 좋아요. 완전히 아, 네.
막아냅니다. 김경민!
자, 끝까지 현혹되지 않고 자리를 지킨 김경민 선수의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레반 선수 앞으로 떨어지는 패스가 워낙 좋았었고요.
예.
수비 라인 자체가 조금 위쪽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뒤로 넘어온 패스 한 방에 무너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윤신영이 돌려놨습니다.
어, 지금 충돌은 조금 양 선수 모두에게 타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은 상대보다 높게 떴던 권진영 선수고요.
그렇죠.
김문환 선수가 그라운드 안에 넘어져 있습니다.
아, 김문환 선수네요. 좋은 모습 이어가고 있었는데 큰 부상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 김문환이 나오고 차영환이 들어갔습니다. 왼쪽으로 뽑아줬습니다. 이호석.
아, 좋아요.
이호석 직접 돌파, 오른발 슛!
자, 그대로 슈팅!
높게 벗어납니다.
오늘 중거리 슛도 아주 어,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대전인데요.
직접 볼을 간수합니다.
어우, 황인범.
황인범, 크리스찬 밀어줬습니다. 전방 레반, 정민우가 오른쪽으로 황인범, 박재우 박스 안쪽 낮게 연결 레반, 레반!
좋아요. 슈팅! 레반!
레반 선취골! 레반이 올 시즌 이 호 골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대전의 첫 골 장면인데요.
순간적으로 빠져나와서 공간 만들고 빠른 템포의 피니시 가져가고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직접 갑니다. 임상협 왼쪽에 구현진 오버래핑 크로스 올라옵니다. 막아내고 있는 대전. 임상협이 넘어졌습니다. 핸드볼 파울.
그 과정에서 임상협 선수는 조금 통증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잘 뺐어요.
태클을 따내고 있는 부산 역습 찬스입니다. 역습 찬스.
자, 사 대 사예요.
이규성 오른쪽으로 박준태에게, 박준태 박스 안쪽을 바라봅니다. 박준태 골라인 근처 크로스 올라옵니다. 굴절된 볼 걷어냅니다.
음.
윤신영과 김경의 호흡이 약간 맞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어, 마지막에 저런 플레이에서 커뮤니케이션 조금 미숙한 면은 있습니다만은.
왼쪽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구현준이 오늘 오버래핑이 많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한 번에 길게 높게 뒤쪽에 박준태 돌아갑니다. 원터치 크로스 뒤쪽 안쪽 태클 슛 벗어납니다.
자, 좋아요. 슈팅까지! 아하! 아슬아슬하게 그렇습니다.
차영환, 교체 투입된 차영환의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 왼쪽 풀백으로 뛰고 있는 조상범 선수가 좁게 쏘고 있으니까 측면이 완전히 열리거든요.
예,
이런 플레이가 부산은 조금 더 나와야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공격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막아내고 있는 대전. 양팀의 전반전 맞대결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레반의 선취골, 대전이 먼저 웃은 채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대전 시티즌도 오늘 쓰리백을 버리고 포백으로 나와서 모처럼 리드를 잡고 올 시즌 처음으로 전반을 리드를 가진 채로 끝내고 있습니다.
양팀의 맞대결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진영 바꿔서 오른쪽에 부산, 왼쪽에 대전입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규성의 프리킥 안쪽으로 올라옵니다. 백헤더! 살짝 벗어났습니다.
지금 하마터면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갈 뻔했어요.
네, 다시 한번 이규성이 준비합니다. 오른쪽에서 코너킥 높게 뒤로 흘렸고요.
어!
박스 안쪽 혼전 상황.
아, 그 전에 지금 파울이 선언이 됐네요.
예, 골키퍼 차징이 선언됐습니다. 네, 오프사이드였군요. 권진영 한번 접어놓고 박스 안쪽으로 띄웠습니다. 뒤쪽 박준태, 박준태!
확실히 지금 엄청나게 무게중심을 앞으로 어, 쏟아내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이기 때문에
박준태가 전방으로 띄웠습니다.
좋은 볼이죠!
안쪽 임상협! 벗어납니다.
한 번에 뒷공간으로 떨어뜨려주는 부산의 후반전 게임 운영이 아, 빛을 발하나 했었는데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갑니다.
이 과정이 정말 골까지 연결됐다면 정말 아름다웠던 장면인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의도하는 바가 이제 조금씩 결과를 어, 맺고 있으니까.
왼쪽 코너 부근 이호석의 왼발 크로스입니다.
자, 레반!
레반! 이게 벗어납니다. 레반! 여기서 공을 빼내는 이호석도 멋졌고요.
야하.
레반의 슈팅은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그렇습니다. 멀지 않았어요, 거리도.
예, 조상범 앞에 두고 임상협 오른쪽 돌려놨습니다. 크로스 올라옵니다.
네, 대전도 지금 뭐 절실하게 수비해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부산의 코너킥 박스 안쪽으로 감아줬습니다. 뒤로 흐른볼 접어두고 오른발 슛!
자, 좋아요!
김기영!
안정적으로 김기용 선수도 잘 처리했어요. 워낙 혼전 지역이기 때문에. 아, 지금 약속된 플레이 하나 나오나요?
코너킥 짧게 박준태 돌아섰습니다. 박스 안쪽 헤더 골!
오, 좋아요! 갑니다!
고경민!
완벽한 팀 플레이 그리고 약속된 플레이.
고경민의 시즌 삼 호 골, 정말 중요한 순간에 터졌습니다.
세트피스에서도 부산이 참 처리 잘하네요.
네, 이 말씀하신 이 콤비 플레이가 중요한 순간에 절묘하게 터져나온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럴 때 감독 입장에서는 짜릿하거든요.
예,
선수들 입장에서도 평소 계속해서 반복 훈련을 하던 페이스가 어, 훈련이 드디어 결실을 맺었습니다.
다시 가운데로 황인범 그대로 돌려놨습니다. 이호석이 가운데 크리스찬에게, 크리스찬 찬스입니다.
자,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 크리스찬 슈팅!
크리스찬, 크리스찬!
아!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계속해서 방금과 같은 찬스를 기다리고 있었던 크리스찬 선수인데
대전 팬들의 이 뒷목을 잡게 하는 크리스찬의 슈팅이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정호정이 끝까지 따라가준 게 정말 좋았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 선수도 조금 바쁜 마음으로 슈팅 가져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호석의 원터치 패스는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돌아섭니다. 막아내고 있는 대전이고요. 오른발 슛!
오우!
김기영!
좋은 슈팅, 하지만 더 좋은 선방.
전방에서 버텨내던 전현철 끝까지 볼을 소유하고 오른발 슈팅까지. 가운데로 연결, 박스 안쪽 황인범, 황인범 접어두고 수비 두 명, 가운데로 연결, 오른발 슛! 높게 벗어납니다. 박재우와 황인범. 레반이 계속 한번 손짓을 해봤습니다. 구현준의 크로스 수비 맞고 굴절됐고,
차영환 선수가 아무래도 어, 후반 이제 전반전에 어, 투입이 됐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뛰어주면서 수비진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장 안에는 구현준 선수가 넘어져 있습니다.
오늘 뜻하지 않은 부상으로 이미 한 차례 골머리를 썩어, 썩혔던 조진호 감독인데요.
네, 그대로 구현준 선수가 나오고 유지훈이 들어갑니다. 황인범이 두 손을 들었습니다. 오른발 코너킥 올라옵니다. 골키퍼 정면. 그리고 이영익 감독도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황인범이 나오고 김정주가 들어갑니다. 이 남은 시간 동안 이 교체 카드가 어떤 또 효력을 발휘할지. 레반, 크리스찬
아, 옵사이드예요.
들어가자마자 한번 공을 잡아봤던 김정주였습니다. 정규 시간 모두 지났고 추가 시간은 삼 분 주어졌습니다. 왼쪽 터치라인 부근 조상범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김정주의 크로스 박스 안쪽!
어우! 박태훈 선수가 오늘 경기의 히어로가 될 뻔했는데요.
예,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네.
박대훈을 분명히 봤습니다.
그렇죠.
자, 이호석, 이규성이 이겨냈습니다. 이규성 오른쪽까지 아크 정면 정현철 안쪽 투입, 이규성, 이규성, 이규성!
까지 골입니다.
오늘 경기의 히어로 이규성입니다.
네, 지금 추가 시간 마지막 일 분인데 부산이 정말 중요한 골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뽑아내네요.
결국 극장골을 이곳 구덕운동장에서 완성하는 이규성. 올 시즌 자신의 첫 골을 정말 중요한 순간에 뽑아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침착한 판단 가져가면서 갖다 댔던 볼이 완벽하게 골키퍼를 지나서 또 이렇게 골로 연결되고요.
오늘 조진호 감독의 믿음에 정말 제대로 보답하고 있는 이규성입니다. 정말 구덕운동장 갑자기 확 꺼졌던 불꽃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산이 이 대 일로 오늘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끝났습니다. 양팀의 십오 라운드 맞대결, 이규성의 극장골이 터지면서 점수 이 대 일 부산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사실 오늘 대전이 오히려 앞서갈 찬스를 잡았던 것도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끝끝내 막아냈고 부산이 구십삼 분에 이규성 선수의 극장골, 이렇게 또 경남의 독주 체제를 쫓아가기 시작합니다.